할렐루야. 예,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 기쁘시죠? 예, 그래요. 근데 오늘 봄이라서 그런지 빈자리가 조금 눈에 띄어서 많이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 함라중앙교회 모든 성도의 가족을 축복하시고 날마다 부활의 기쁨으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앞뒤로 함께 인사하십니다. 부활의 증인이 되어 행복한 사람이 됩시다. 인사해 보겠습니다. 시작. 부활의 증인이 되어 행복한 사람이 됩시다. 예. 부활절을 영어로 Easter라고 있지만 부활절의 원래 이름은 히브리어 파스카라는 단어에서 유래하였다고 합니다. 파스카라는 히브리어를 다른 말로 하면 유월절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유월절과 부활절이라는 것이 그 모양은 달라도 거기에서 주는 영적인 의미가 동일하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을 통하여 애굽의 노예 생활을 청산하였고 무엇보다 이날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은 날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애굽의 천사들이 애굽에 거주하던 모든 첫 번째 태어난 것들, 그것이 사람이든 동물이든 그 생명을 거두어가는 마지막 재앙의 그 밤에 여러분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으면 천사가 거기를 넘어갔습니다. 그 집은 구원을 받았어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문설주가 어디예요? 여러분 제가 맨날 성경을 읽으면서 문설주, 문설주 해서 어딘가 찾아봤어요. 이 문설주는 문의 양쪽 기둥을 얘기합니다. 기둥을. 그래서 문이 네모났죠? 그래서 맨 윗부분에 가로로 되어 있는 곳을 인방이라고 부르고 아랫부분을 지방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문지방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양쪽에 서 있는 두 개가 설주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게 문설주입니다. 그러니까 그 양쪽 기둥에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는 가정은 다 구원을 받았고 그날이 바로 유월절이었던 거예요.
그 집이 이스라엘의 자손이든 이방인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간에 그날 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문설주에 어린 양의 기름을 발라놓으면 그것이 구원의 표가 되고 그것이 실제가 되어 그 가정이 구원받아 그날을 유월절로 지금까지 지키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부활절과 유월절이 그 시기와 방법은 달라도 그 원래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그 의미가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날은 모든 인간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날입니다. 유월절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한 자를 구원하셨듯이 부활절 이 아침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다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계획하시고 선언하신 것이 바로 부활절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자 부활의 첫 번째 열매로 증거하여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절을 맞이할 때 기뻐하고 행복해하는 겁니다. 나도 장차 그 부활에 동참할 것이고 그 부활이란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천국 하늘나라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부활절이 우리에게는 기쁨의 날이요 소망의 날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에 전통적으로 교회는 부활절을 성탄절만큼이나 귀하고 소중한 날로 여겼습니다. 예전에는 계란이 부의 상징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돈이 있는 집안은 집안에 닭이 있고 닭이 낳는 그 계란, 그것이 이제 부의 상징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경사가 있는 집에는 계란을 선물하였다 그럽니다. 그래서 계란은 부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축복의 상징이기도 했고 또 계란은 생명을 가지고 있는 생명의 상징이기도 하여서 그래서 전통적으로 교회는 부활절이 되면 그 계란을 함께 나누고 기뻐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부활절날 계란을 만지고 먹을 때마다 거기에 담겨진 그러한 어떤 전통적인 문화적인 의미를 좀 기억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절은 이처럼 우리 모두가 구원받은 날이고 기쁨을 함께 나누는 날입니다. 나를 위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기도 하지만 그 부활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우리 모두가 함께 행복해지기를 소망하는 날이 바로 부활절인 겁니다.
부활절을 맞이하며 오늘 하루 마음껏 기뻐하시고 또 부활의 기쁨을 나누는 성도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큰 기쁨과 행복을 안겨다 줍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부활을 믿는 우리는 미래에 나도 그 부활의 몸으로 하늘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확신하며 하루하루 살아가게 됩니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이 부활에 대하여 의심하고 부활을 단지 우리 기독교의 하나의 그냥 문화로만 생각하지 그 부활의 실제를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의 간증에 의하면 어떤 날 신학교 교수들과 세미나를 함께 참석하였다고 합니다. 세미나가 마치고 교수들과 함께 의견을 나눌 때 한 교수가 자신은 성경을 가르치지만 성경에서 두 가지 사건에 대해서는 정말 믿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했다고 그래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첫째는 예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탄생하신 것. 그러니까 어떻게 남자와 여자가 관계를 가지지 않고 아기가 태어날 수 있느냐? 성령이 역사하신 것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지만 자기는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두 번째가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는 사건도 자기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고 믿을 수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소리를 들었다는 겁니다. 목사님이 충격받았다고 그래요. 신학교 교수인데 이렇게 성경을 가르치면 앞으로 교회는 어떻게 될까 큰 걱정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역사적으로도 부활의 그런 문제점을 제기하며 의심하는 주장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께서 기절했다가 며칠 뒤에 다시 깨어났다 주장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에 대한 부활에 대한 객관적인 증거가 부족하고 오직 성경에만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면 그 이후에도 동일한 사건이 나타나야 믿는데 그런 경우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부활은 스승님의 죽음을 슬퍼하고 스승님의 부활을 그렇게 원했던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환상 또는 망상에 지나지 않는다.
또 어떤 사람들은 부활은 사실이 아니라 제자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오늘날까지 내려오는 하나의 이야기일 뿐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슬퍼하지 마. 예수님이 당신의 마음속에 이미 부활하셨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육체적인 부활을 믿지 않고 마음속에 부활했다든지, 마음속에 이미 우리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든지, 그렇게 위로하고 격려하다 보니까 전통적으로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하는 것이 세상에 퍼지게 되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 어떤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막연하게 교회에서 가르치는 교리의 하나로 이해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분명한 역사적 사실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여러분 우리에게 거짓말하는 책이 아니에요. 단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이해를 못할 뿐이지 성경에 나타나 있는 말씀을 의심한다고 하여 나의 믿음 성장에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탄생하신 사건, 예수님의 부활, 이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신학의 모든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믿으라고 여러분에게 강제로 강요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는 충분한 역사적인 증거가 있고 기록으로 오늘날까지 남겨져 있는 거예요. 특히 사도 바울은 부활에 대하여 의심하고 다른 여러 가지 주장을 하는 거짓 교사들에게 오늘의 본문과 같은, 오늘 읽은 본문 말씀과 같은 명확한 증거와 논리로 하나하나 조목조목 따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따지고 있어요. 가장 먼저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 베드로를 비롯하여 제자들에게 자신의 몸을 보이시고 만져보게 하셨다는 겁니다. 성경에 의하면 누구와 함께는 식사도 하셨고 누구와는 대화도 하셨어요. 누구는 예수님 몸에 손을 넣어보기도 했어요. 무엇보다 제자들의 변화된 삶의 모습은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성경을 보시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제자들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그냥 말로 떠드는 소문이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직접 만나보니 정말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더라.
그 사실을 경험한 후에 그 이전에 살아생전 말씀하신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그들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삶이 달라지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의 직속 12 제자뿐만이 아니라 500명의 믿음의 형제들에게도 나타나셨어요. 기록에 의하면 당시는 유월절 기간이었습니다. 많은 순례자들이 예루살렘을 방문하던 중이었어요. 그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과 십자가의 사건과 죽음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15절을 보면 예수님의 승천을 지켜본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 인원수만 대략 따져도 120명이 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예루살렘의 많은 사람들이 그 십자가의 죽음과 그 부활의 사건과 자기가 직접 보고 목격하여 그 증인들이 지금도 차고 넘쳐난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증인들, 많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모습을 본 증인들이 사도 바울이 활동하던 당시에 함께 살아 증언하고 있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봤다는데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내가 봤다는데. 지금 사도 바울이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도 자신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증언합니다. 오늘 8절 말씀을 보시면 자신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만삭되지 않은 그렇게 태어난 자라고 자기를 겸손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자신이 율법에 매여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맨 나중에 바울을 만나주셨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소문으로 인하여 퍼진 이야기가 아닙니다. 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당하신 십자가 위에서의 고통을 상상해 보면 잠시 기절했다가 깨어났다는 것, 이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러분, 십자가의 형벌이라는 것은 그 사람을 가장 고통스럽게 죽이고자 만든 사형제도예요. 그런데 거기서 기절했다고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예수님의 부활은 열렬한 제자들의 보인 환상도 망상도 아니었고 직접 일어난 사건이었으며 수도 없는 많은 증인들이 이를 증거하였고 기록하여 오늘날 우리 성경에 그대로 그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바울은 여기에 대하여 오늘 본문에서 이러한 증인들 말고도 더 강력한 증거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가장 먼저는 자기 자신이 부활의 증거다. 다시 말하여 사도 바울이 말해요. 여러분, 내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바로 증인이고 증거가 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평생 율법을 공부한 사람이었어요. 누구보다 여호와 하나님에 대하여 잘 알고 있던 사람이 바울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땅에 갈릴리의 나사렛에 태어난 어느 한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평생을 율법을 공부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그분이 어떤 분인 줄 잘 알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 있대요. 믿을 수 있겠어요? 못 믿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구약 성경에 나타난 여호와 하나님, 너무도 거룩하신 분, 감히 그분의 이름조차도 부를 수 없는 그 거룩하신 분에게 아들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기 때문에 기독교를 핍박하는 것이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라고 그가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관아에 넘기는 일을 했던 겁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9절 말씀을 보면 자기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사도래요. 믿음도 이제 막 시작되었고 정말 아는 것도 없고 예수님에 대해서는 모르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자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자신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와 같이 변화되고 달라졌다라고 얘기하며 사람들에게 자신을 부활하신 예수님의 첫 번째 증인 증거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더 이상 무엇이 필요합니까? 바울에 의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요? 죄인 가운데 괴수와 같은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이방인의 사도로서 이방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천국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증거할 수 있는 사도로 세워주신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에 이것보다 더 큰 부활의 증거가 있을까요? 아마 이러한 증거는 여러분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셔요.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 이유가 무엇이고, 내가 만난 그 예수님을 만난 그 첫 번째 그 시간을 한번 뒤돌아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고 지금 이렇게 내가 살아오고 있는 것만 보면 어떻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 의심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죽음, 부활, 재림, 구원, 영생 등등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며 여기까지 살아온 것만 보면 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이 가장 큰 부활의 증인됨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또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부활이 없다면 천국도 영생도 믿음도 다 소용없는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구원의 완성은 부활이라고 하는 사건을 통하여만 가능하게 돼요. 성경은 항상 믿음과 행위를 그 균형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율법만으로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이 힘을 잃어서가 아니라 그 기록된 말씀, 그 율법을 바르게 지키고 따르지 못했기 때문에 율법에 그것 가지고는 구원에 이를 수 없게 된 겁니다. 예수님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내가 큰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해도 그 믿음에 맞는 행위가 함께 증거되지 못하면 그 믿음은 이미 죽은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 영생을 얻는다는 것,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의 영역이 아니에요. 장차 우리가 눈으로 보게 될 일이고 그때에는 모두가 하나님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무엇으로 내가 천국 가고 무엇으로 내가 구원받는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육체의 부활이라고 하는 그 말씀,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짐으로 인하여 우리가 그것을 눈으로 보고 우리의 믿음과 행위가 조화를 이루어 우리가 온전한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부활한다, 부활한다. 그냥 머리로만 생각하는, 그냥 막연하게 믿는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보게 될 것이고 장차 우리가 거기에 동참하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실제가 되어 온전한 구원을 이루는 때가 예수님께서 재림하는 그날에 이루어지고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은 초대교회의 기본 신앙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근거로 성도도 장차 주님께서 다시 오는 날 부활할 것이라고 믿었고 사도들도 처음부터 그 부활을 증거하고 전파하였습니다. 사도행전 4장 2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대제사장 사두개인들은 부활이라는 것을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그들이 변화되었고 모두가 복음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한 일이 무엇인가 하면 천국 복음을 가르칠 뿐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너희도 부활할 것이라고 하는 그 죽은 자의 부활을 백성들로부터 백성들이 믿을 수 있도록 가르치고 그것을 전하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언제부터요? 초대교회 때부터. 너희들 부활할 것이다. 너희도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이다. 그러니까 믿음 안에 거하고 예수님 안에 거하고 복음을 기억하고 그것을 계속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런데 대제사장 사두개인들은 그것을 가르치기를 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백하고 있어요. 부활을 믿는 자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19절 말씀을 보시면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이다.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부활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부활이 없으면 성경에 의하면 부활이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것은 우리가 앞으로 영생의 그 소망을 잃어버린다는 거잖아요. 그냥 막연하게 그냥 생각으로 죽으면 천국 가면 좋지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믿음이라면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금 살아가는 인생 중에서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지금 수고하고 이처럼 충성하는 것이 다 무의미하기 때문이죠. 차라리 이 시간에 세상에 나아가 여행도 하고 경험도 하고 돈을 버는 것이 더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부활이 없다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자신의 소유, 자신의 생명까지 희생하며 기독교의 믿음을 지켜오며 살아온 성도와 교회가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되고 가장 불쌍한 장소가 되는 겁니다. 세상은 우리를 비웃을 것이고 우리는 좌절하게 될 겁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버려가며 실체가 없고 사실이 아닌 것을 쫓아온 미련한 사람, 어리석은 집단이 성도와 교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부활은 반드시 우리 모두가 경험해야 할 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번째 열매가 되셨고 우리 모두에게 부활의 자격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통하여 우리는 세상에 둘도 없는 행복한 사람이 된 것이고 우리 함라중앙교회가 행복한 교회, 행복한 장소가 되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아담이라고 하는 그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간이 죽음에 이른 것 같이 예수라고 하는 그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부활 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장차 부활의 몸으로 하나님과 예수님 앞에 서게 될 것이고 그 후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는 장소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수고하고 노력하죠. 교회 안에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불행하게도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자기네들을 스스로 행복해지겠다고 몸부림치며 일평생을 교회 밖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보면 여러분 어떤 마음을 가지세요? 우리에게는 그들에게 없는 것이 있어요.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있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을 가지시고 남은 인생 더욱 행복하시고 나도 부활의 몸을 통하여 나도 천국 들어간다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남은 인생 더욱 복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함라중앙교회 모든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